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까지 했던 동작 그 과정에서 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다시 추가로 넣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요걸 하죠. 자, 지난 시간에는 동작 sprite 이동하고 회전하는 건 하셨죠. 그래서 음수로 하게 되면은 반대 방향으로 가고 돌기, 회전하셨죠. 십오 도 돌기, 초기화해서 그 각도까지도 줬습니다. 십오 도, 삼십 도, 육십 도, 뭐 구십 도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이번에 안 한 것은 sprite의 방향 지정에서 마우스 다른 sprite 바라보기 요거 안 하셨거든요. 요거는 다음번 문제 나올 때 하기로 하는데 일단은 어떤 건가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죠. 그래서 잠깐 보시면은 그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마우스 쪽 보기 있죠. 그래서 지금 현재는 sprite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마우스 쪽 보기밖에 없어요. 그런데 만약에 sprite를 하나 더 가지고 오신다면 화살표 하나 넣을까요? 화살표 쪽 보기도 나와야 되는 거죠. 보세요. 보면 마우스 포인트 cat 투 다 나오죠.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 화살표에서 보니까 cat 투겠죠. 그러면 음, 이번에는 cat 투 쪽에서 한번 볼까요? cat 투 쪽에서 보면 마우스 쪽 보기가 arrow 원이죠. 화살표. 그러니까 화살표 쪽 보기가 되는 거죠. 이거 볼게요. 여기서 보시면은 어, 마우스 쪽 보기를 이번에는 cat 투 쪽 보기로 할게요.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이벤트에서 클릭하면은 마우스 어, 이 arrow는 누구를 보냐면 cat 투를 보는 거예요. 자, cat 투를 보고 있죠? 근데 한 번 보고 말았죠. 왜냐하면 클릭하고 한 번만 보면 그만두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계속 보기 하려고 그러면 제어에 보시면은 무한반복이라는 게 있어요. 요건 다음에 또 할 거예요. 잠깐 해주는 거는 지금 모르셔도 다음번에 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. 자, 보세요. 마우스 쪽 보고 있죠? 계속 어, cat 투, cat 투를 보고 있죠? 네, cat 투를 보고 있습니다. cat 투를 계속 보고 있죠? 네. 뭐, 이 정도 보셨으면 이해하셨을 거예요. 자, 일단 끊으시고, 자, 아까 여기까지 하셨죠? 여기까지 하셨고, sprite, 음, 잠깐, 잘 안 보시나요? Sprite에 입력된 좌표값 넣을 수 있었죠? 마우스 포인트 위치가 궁금하시나요? 그러면 잠깐 보시면은, 마우스 포인트 위치가 여기 보세요. 제가 여기 마우스 포인트를 움직이고 있으면 여기 XY 요 값이 바뀌는 걸 보세요. 바뀌죠?
요게 마우스 포인트 위치입니다. 요 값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죠? 나오고 있어요. 그것이 여기 값들에 지정이 되고 마우스 포인트 위치고 그것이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. X좌표, Y좌표. arrow의 X좌표, arrow의 Y좌표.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재 cat의 X좌표, Y좌표. 그렇게 돼 있죠? 이렇게 좌표 값이 나올 수 있다 하는 거죠. 방향까지도 볼 수 있어요. 캣투의 방향은 영 도니까. 아까 방향 보기는 어땠습니까? 방향 보기 잠, 잠깐 볼까요? 방향 보기 보시면 영 도면 어딘가 보세요. 위쪽 맞죠? 영 도 방향 보기. 위쪽이네요. 위쪽. 그죠? 위쪽 영 도 방향 보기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다시 또 처음으로 돌아갈게요. 네. 어디까지 하셨나요? 좌표 바꾸기도 해보셨어요. 그죠? 값을 각각 넣어서 바꿔보셨죠? 입력한 초 동안 입력한 좌표로 이, 이동하기. 요건 안 해보셨어요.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몇 초 동안 어디 어디 위치로 움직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arrow에서 잠깐 볼게요. 음, 몇 초 동안, 일 초 동안 또는 이 초 동안, 이 초 동안, 이 초 동안 어디 위치냐면 이 위치로. 여기도 또 다른 값으로 해서 이 cat의 값을 받아가지고 여기다 넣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현재 우리는 없으니까 영 콤마 영으로 일단 해볼게요. 쉽게 이해하기 좋게 영 콤마 영으로 해서 콤마 영으로 해서 한번 눌러볼게요. 금방 보셨죠? 금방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셨죠? 잘 보세요. 다시 제가 이렇게 해볼 테니까 요거를 이만큼 바꿔놓고 한번 보세요. 어떻게 되시나. 가고 있죠? 네, 가고 있었어요. 이 정도 해놓고 어디 위치를 보시냐면 이 위치를 보세요. 이게 이렇게 가는 걸로 보실 거예요. 그죠? 자, 잠깐 보시면 음. 네, 갔죠? 네, 갔어요. 그리고 참고로 여기가 이 화살표의 중심이네요. 됐죠? 일단 거기까지 하셨고, 이번에는 음, 우리가 안 한 거가 회전 방식 지정하기, 고 무대 벽에 닿으면 튕기기, 엑스와이 값을 각각 변경시킬 수 있다. 네, 이렇게 다 하셨죠.
백팔십 도 반대로 바뀌어 움직이게 된다. 요거 안 하셨나요? 무대 벽에 닿으면 튕기기인데, 튕기기인데, 어, 요거는 조금 있다가 한번 실습해 볼게요. 공을 튀기든지, 어, 고양이를 튕기든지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스프라이트 회전 방식 지정하기, 요것도 또 해볼 겁니다. 어디까지 해보냐면은, 음, 좌표값 나타내기까지 다 됐고, 그래서 고양이 움직이기를 한번 해볼게요. 어떤 거냐면은 고양이가 사막에서 계속 걸어가면서 목이 말라가지고 이렇게 힘들어하는 그런 모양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나머지 어, 가상 수족관 할 것이냐 아니면 고양이 걸음마 시키기 할 거냐, 두 개 중에 택일인데 우리는 걸음마 시키기로 했어요. 그렇죠? 그래서 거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, 그러면 이건 언제 할 것이냐, 나중에 시간 되는 때 여러분들이 꼭 하실 겁니다. 어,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 또 다음에 연속해서, 음, 고양이가 사막에서 힘들어하는 모양, 힘들어하는 모습을 우리가 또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.